또 뭐 장비 할인인 것 같습니다. 용맹의 상징 포르투갈에서 뭐 포르투갈 여기에 관련된 장비들 할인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보면은 1640년 11월 1일 수십 년 동안 포르투갈 통치해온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을 되찾은 날로 현재 포르투갈 독립회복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저희 또한 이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포르투갈과 관련된 용맹의 상징 영상도 준비했습니다. 뭐야? <laughs> 1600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거야. 그렇답니다. 자, 그래서 번들팩을 판매한답니다. 이건 뭐냐? 포르투갈 브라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원하는 사람은 언제나 할 수 있다.
Que quem quis sempre pôde.
네, 아무튼 원하는 사람은 언제나 할 수 있다라는 뜻이랍니다. You can do it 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 팩이 50% 할인하고요. 그래서 상품 구성은 뭐냐니까 G91 R4, 그 다음에 VRCC 센타로, 그리고 VRCC 전용 도색, 그 다음에 칭호까지 준답니다. 그래서 요 장비들이 어떤지 탱크는 모르겠어요. 이제 탱크는 제가 이거는 타보지도 않은 거라서. 사륜이고 뭐 아무튼 요런 거고요. 뭐 요런 장비들은 이제 예측해 볼 때 그거겠죠. 뭐 레그책 있냐, 열화상이 있느냐, 뭐 세대가 어떠느냐 요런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. 뭐 연막이라든가. 뭐 공중 장비는 제가 예측해 보자면 G91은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데 요 비할 때에서 애매합니다. 애매한 장비였던 것 같아요. 예. 근데 뭐 미사일이 4발이나 달리네요. R60이 뭐냐 그 사와비겠죠. 사와비. 여기서 뭐 미사일 달아봐야 사와비 주겠지. <laughs> 그죠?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가격은 54.99달러입니다. 실제 하나로 하면, 자, 54.99달러고 실제 하나로 하면은 74,990원입니다. 근데 여러분 아시죠? 이게 두 개 중에 하나가 있으면 나머지 한 개만 50% 할인되는 가격에 살 수 있다는 거. 예, 그런 분들한테는 50% 할인된 가격에 장비 하나를 살 수 있는 그런 혜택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한 당품으로 사면은 30%, 예, 각각 그 개별로는 30%에 살 수 있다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더가 있는데, 저 뭐냐, 이거 도색 포함된 M5A1 스투어트 아니야? 그러니까 제5 캐나다 기갑사단 팩이 50% 할인됩니다. 자, 이거 스투어트 뭐 팩이 있나 봅니다. 자, 요게 9.99달러짜리를 5달러에 판답니다. 5달러면 이제 얼마야? 한 6,000원 넘나? 자, 7,000원이에요, 7,000원. 예. <laughs> 7,000원에 팝니다. 7,000원. 예. 7,000원에 요 스투어트랑 풀미 15일, 그 다음에 요 칭호 준답니다. 뭐 풀미 15일 사기 위해서 구입하는 것만 해도 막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, 7,000원이면. 아무튼 이런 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포르투갈 위장 도색 이래 해가지고 도색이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여덟, 아홉, 10가지 도색이 이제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아마 게임 내에서 골드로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보니까 골드로 200골드 하겠죠. 요겁니다. 아까 팔았던 그 뭐냐 VLCC인가 뭐 그거인 것 같고요. 자, 이거는 썸볼. 이거는 콜세어 A7. 이건 F16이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장비들. 이 중에서는 F16이 제일 끌리네요. F16 무슨 버전이지? F16AM이네. 아, <laughs> 프랑스 F16AM. 13.7BR. 아, 요거의 도색이네. 나쁘진 않은데. 이쁜데. 이쁘기는 한데. 좀 아무튼 요게 또 판매한답니다. 뭐 구입하실 분들 보시고요. 구입하세요. 끝.